어, 오늘 같이 나누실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백십구 편 구십삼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백십구 편 구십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본문 말씀 같이 읽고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구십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영원히 잊지 아니하오니 주께서 이것들 때문에 나를 살게 하심이니이다. 아멘. 계속해서 어, 그 히브리 알파벳 열두 번째 라메드로 시작하는 어, 그 연, 그 구절을 같이 나누고 있습니다. 어, 어제 이제 그 하반부에서 이 시인이 어, 하나님의 말씀의 첫 번째는 그 영원성에 대해서 나누었고, 그 후부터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함께하는 그 시인의 간증, 그 고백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저희가 같이 나눴죠. 그래서 어제는 그 두 번째 뭐냐면 하나님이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함께할 때 일어나는 역사는 뭐냐면 시인이 고난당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 즐거움이 되고 그리고 그 고난을 능히 이길 수 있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시인이 당하는 이 고난의 정도가 어떤 정도였나? 멸망할 것 같은. 그래서 멸망한다는 말이 히브리 말로 아바드라는 말이라고 했는데 영어로는 perish, 완전히 소멸되는 것을 뜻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언제 그럼 하나님께서 이 소멸을 하시나, 소멸하게 하나, 멸망시키나, 아, 그 레위기에 보면 절기를 지키지 않을 때, 또 신명기에 보면 하나님을 미워할 때, 또 하나님을 잊을 때, 아, 그리고 또 잠언에 보면 거짓 증언하는 자는 이렇게 아, 멸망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어, 세상에 어떤 그 뭐 당연시 되어지는, 뭐 좀 거짓말해도 어때, 뭐 이런 그런 어떤 한계를 뛰어넘는, 그래서 그런 속에서도 어, 세상의 기쁨이나 즐거움보다는 말씀을 즐거움 삼아 사는 그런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들, 말씀의 사람들이다. 이렇게 같이 말씀을 나눴습니다. 오늘은 이제 이 시인이 고백하는 두 번째 고백입니다. 두 번째 고백. 두 번째 고백인데 오늘 본문에 방금 읽었던 것처럼 주의 법도들을 영원히 잊지 아니하오니 주께서 이것들 때문에 나를 살게 하심이니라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살게 하는 능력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게 하는 능력이 있대요. 그래서 이 시인이 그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영원히 잊지 않을 겁니다.
영원히 잊지 않을 거예요. 사람에게 이 영원이란 말은 어울리지 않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어떤 것을 기대할 때, 또 어떤 것을 내가 이렇게 표현할 때 영원이란 말을 사용할 때는 그것이 너무나 좋고 또 그것을 내가 이렇게 진짜로 하겠다는 그런 결단이 그 안에 담겨졌을 때 우리하고는 좀 관계가 있는 영원이라는 말이지만 그것을 이렇게 고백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이 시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영원히 잊지 않을 겁니다 라고 이렇게 미래로 얘기했던 이유는, 왜냐하면 주께서 이것들 때문에 나를 살게 하심이니이다 그랬습니다. 여기 주께서 이것들 때문에 살게 하신 그 이유가 있기 때문에 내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영원히 잊지 않을 겁니다. 이렇게 고백을 한 거죠. 근데 여기서 이것들 때문에 라는 말이 있어요. 이것들 때문에. 이게 그러면 이것들이라는 말이 뭘까? 뭘까? 자칫하면 이게 이제 두 가지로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 하나는 뭐냐면 이 이것들 때문이라는 말을 어, 요 앞에 시인이 얘기하고 있는 내가 하나님의 마, 어, 말씀을 영원히 잊지 않는 그것 때문에, 이렇게 잘못, 뭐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잘못 이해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 이것들이라는 말이. 그러니까 이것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끝까지 계속해서 잊지 않고 그 말씀을 늘 사모하는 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살게 하신다. 이렇게 번역할 수 있겠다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그렇게 번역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께서 나를 살리시는 이유가 뭐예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영원히 떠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 그 공로가 누구에게 있는 거예요? 내게 있는 거죠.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주시는 거. 이게 인과응보 뭐 그런 거 아니에요? 내가 열심히 했으니까 하나님이 또 그에 합당한 복을 주시는 거. 이것은 너무나 이게 우리가 계산적인 신앙이 되는 거고, 그 공로가 누구에게 가나? 하나님께로 가는 게 아니라 사람에게로 가는 거죠. 이 이것들이란 말을 그래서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렇게 아주 정확하게 번역한 해석들이 있습니다. 새 번역에 보면 주님께서 주님의 법도로 나를 살려주셨으니 나는 영원토록 그 법도를 잊지 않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이것들 때문이라는 말은 시인의 어떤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이 시인이 하나님의 말씀을 영원히 잊지 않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 때문에 나를 살게 하셨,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 말이죠.
그리고 그 말씀이 나를 살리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않겠습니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어떻게 보면 이 공로가 진짜로 누구에게 있나 하는 것을 명확하게 무엇 때문에 라고 하는 그 명확하게 우리가 이것을 해석을 해주는 거죠. 근데 영어 성경 대부분은 다 이걸 대명사로 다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뭐 히브리 성경도 어, 대명사 맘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뭐 틀린 건 아니죠. 그게 어떻게 보면 대명사로 어, 그대로 있는 그대로 해석하는 게 맞지만 우리가 이것을 해석할 때 어떤 막연하게 우리가 오해의 소지를 두자, 두고 있는 것은 이건 좀 위험한 부분이죠. 더구나 이런 부분들은요. 왜냐하면 이게 나의 공로인가 하나님의 공로인가 이거를 정확하게 드러내기 위해서는 그 대명사가 무엇인가를 이렇게 말씀을 정확하게 해석하는 것이 더 어, 타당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말 성경들, 우리말로 된 그 성경들에 보면 이, 이것 때문에, 이것들이라는 말을 정확하게 하나님의 법도, 주님의 교훈 이렇게 말씀으로 정확하게 번역을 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 한 가지는 뭐냐면 이, 어, 이 본문을 해석할 때 방향성이에요. 어떤 방향이냐면 오늘 본문처럼 결과가 먼저 나오고 원인이 나중에 나오는. 그래서 내가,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영원히 잊지 않, 않을, 않습니다. 왜냐하면 요렇게 이것 때문에 라고 하는 그런 결과와 이유를 설명하는 해석하고 이유를 해석하고 결과를 또 해석하는 이게 반대로 해석하는 그런 방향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번역은 두 가지가 뭐 그렇게 큰 차이가 없어요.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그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내가 결과를 먼저 얘기하고 원인을 얘기할 수도 있고, 또는 원인으로 인해서 그 결과를 서술적으로 얘기할 수도 있고, 뭐 그게 그렇게 틀린 것은 아니죠. 어떤 것에서 틀린 게 아니냐? 어순상에 틀린 것도 물론 아니겠지만 그 뜻을 이해하는데 그 공로가 하나님께 있음을 이해하는데 아무런 무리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 야, 이게 뭐 한 절 이렇게 읽으면서 이거를 뭐 이렇게 해석하고 저렇게 해석하고 또 이게 누구의 공로인가 그렇게 밝혀야 되나? 밝혀야 되는 겁니다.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얻는 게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밝히는 건 뭐냐면 우리의 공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공로였다는 것을 밝히는 거예요. 우리의 의지로 인해서 이루어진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를 통해서 이루어진 일이라는 것을 밝혀 드러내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어, 헛되이, 헛불, 헛되이 읽어서 또는 헛되이 해석해서는 안 되는 거죠. 섣불리 해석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자칫 잘못 해석하면 그것이 나의 공로, 공로인 것처럼, 하나님의 공로가 아니라 나의 공로인 것처럼 우리가 이해할 수 있고, 그래서 내가 더 열심히, 내가 이런 공로를, 내가 이런 어, 능력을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거나 또 말씀을 듣고 할 때 이런 고민들이 계속해서 필요합니다. 물론 시간 많이 걸리고 또 이게 뭐 굳이 이렇게까지 해야 될 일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다 그런 거 아니야? 뭐 그냥 그럴 수도 있고 이럴 수도 있는 거지. 그렇게 하다 보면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하나님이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그 말씀의 그 능력이 점점 점점 쇠퇴해져 가는 거죠. 변해가는 겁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그 원뜻 그대로 잘 이해하고 또 그것을 깨닫고 또 그것을 그대로 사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시인이 고백하는 이 시인의 고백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이 시인의 고백을 우리가 바르게 듣고 깨달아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 시인의 고백을 그대로 듣고 또 따라 살아야 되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냥 단순히 읽을 거라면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읽을 거라면. 그냥 그 말씀이 아 그래 이 시인은 이렇게 이렇게 했구나. 그래서 주께서 이것들 때문에 뭐 이게 그 시인의 공로일 수도 있고 또 아니면 하나님의 능력일 수도 있고 이렇게 여지를 둘 수도 있지만 여지를 두게 되는 것은 위험한 일이에요. 그것이 정확하게 무엇인가? 무엇인가? 우리의 공로나 우리의 어떤 계획이나 우리의 힘이 아니라 바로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공로이고 하나님의 역사고 그분 말씀의 능력이라는 것을 우리는 철저하게 고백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으로 사는가? 우리의 공로로 사는 것이 아니라 이것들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사는 거예요. 주의 법이, 주님의 법이 나를 살려주셨으므로 내가 결단코 주님의 교훈을 저버리지 않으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지속하여 이렇게 살리시는 그 은혜와 능력이 있기 때문에 나는 그 말씀을 결코 잊지 않을 겁니다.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결코, 영원히 뭐 이런 말은 우리 인간에게 어울리지 않는 말이지만 그 은혜가 크기에 이 시인은 그렇게 내 전심을 담아 하겠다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 속에서 여러분 무엇으로 살고 있습니까?
무엇 때문에 삽니까? 세상의 명예와 또는 세상의 권세와 세상의 돈, 세상 사람들이 기대하고 있는 그것으로 삽니까? 아니면 오늘 이 시인처럼 내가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삽니다 라고 고백하는 사람입니까? 여러분, 이 시인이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삽니다 라는 고백은 앞서 우리가 어제도 말씀을 나눈 것처럼 그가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할 때에 그가 경험했던 그 간증이 바로 그거예요. 내가 멸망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즐거움이 되고 내가 그로 인해 살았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 고백이 있기에 이 말씀을 떠날 수가 없는 거죠. 내가 그 멸망 앞에서 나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능력과 그 은혜를 내가 포기할 수 없고 내가 잊을 수가 없고 내가 그것을 떠나서는 살 수 없다는 것을 철저하게 깨달았기 때문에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나는 무엇으로 사는가? 이 질문이 지속되어지고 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라고 고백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말씀 안에서 복을 누리고 말씀 안에서 능력을 얻고 말씀 안에서 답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말씀을 떠나서는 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 말씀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철저하게 하나님을 고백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는 무엇으로 사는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 라고 고백하는 그런 말씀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세계를 품으며 기도할 때는 필리핀 바세코에서 사역하고 있는 제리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목사님, 사모님 건강으로 지켜주시고 또 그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지역에 복음을 전하는 그런 중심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지난주에 이 교회가 지금 설립된 지 구 년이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같이 개척하고 와서 제가 여기 필리핀에, 아니 멕시코에 와서 있는 기간보다 조금 짧죠. 근데 아무튼 그 교회가 벌써 그렇게 됐고 어, 건강하게 세워져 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더욱더 아, 말씀 안에서 온전히 세워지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목사님, 사모님 필요한 모든 것들을 때에 따라 채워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대면하여 예배하는 영광을 사모하게 하시고, 지금 어려운 시기이지만 시내에 예배당 주셔서 저희가 같이 예배하는 그런 시간을 속히 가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와 가정과 자녀들과 사업과 직장과 캠퍼스와 사역과 또 우리 전도 대상자들 또 심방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요. 어, 우리가 이천이십삼 년 시작될 사역들이 어, 우리의 생각이 또 우리의 계획이 앞서지 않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순종해 나가는 그런 하나님의 사역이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처럼 매 순간 하나님이 나의 주인, 주인이심을 고백하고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그런 복된 삶을 살게 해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시인이 나는 무엇으로 사는가에 대한 답을 어, 노래로 하나님 앞에 고백한 것을 같이 나눴습니다. 시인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고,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산다고 고백했습니다. 왜냐하면 계속해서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 시인을 살리셨고 그를 세우셨고 그를 도우셨고 어, 그를 통해 그 말씀을 통해 복을 허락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런 간증이 있는 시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 포기할 수 없었고 그 말씀으로 인해 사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나는 무엇으로 사는가에 대한 대답에 이 시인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 고백하는 은혜가 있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 때 우리 인생은 내가 책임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인생이 되고 하나님께서 친히 살리시는 인생이 됨을 저희가 말씀을 통해 나눕니다. 하나님 친히 우리 삶 가운데 임하여 주시고 우리 안에 거하시고 우리 안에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일이 이루어지게 하실 뿐만 아니라 하늘의 열매들이 이 땅 가운데 맺어지게 되는 저희가 바로 그런 통로가 또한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의 능력으로 살기로 작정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함께해 주시고 이천이십삼 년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복으로 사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게 해 주옵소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